처음에는요, 이 야채를 많이 먹으려고 드레싱을 많이 뿌려 먹거든요. 다이어트에서는 마이너 요인이에요. 메이저가 있고 마이너가 있잖아요. 사실은 메이저가 단백질, 물이랑 잠이 훨씬 메이저거든요. 라면을 굳이 먹고 싶다면 거기에 을 많이 넣어서 드세요. 모든 음식을 먹을 때 다 시키세요. 절대로 제가 꼭 지키는 거 하나가,
뱃살 빠지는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이 있나요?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은 공복은 혈당이 가장 낮은 상태이니까 천천히 올릴 수 있는 게 좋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스테디하게 천천히 올라갈까를 생각하시면 생각나는 게 물, 따뜻한 물, 그리고 단백질, 그리고 저는 방탄커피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그렇게 제가 3년, 4년을 계속 먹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61kg대 정도에서 49kg까지 살을 빼고 지금 4년이 지났는데 지금도 49, 50kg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요요가 안 오는 것 중에 절대로 제가 꼭 지키는 거 하나가 아침 식사예요. 아침 식사, 단백질 드링크, 따뜻한 물, 그리고 방탄커피, 이렇게 세 가지를 먹는데 거기다가 영양제를 꼭 같이 먹어요. 영양제 중에서도 단백질만 먹으면 사실은 조금은 부족해요. 나이 들면은. 왜냐면 단백질을 잘 먹어서 근육이 성장할 수 있을 때 뭔가 양념을 치면은 더 잘 자라거든요. 근데 그런 양념들이 뭐냐면 L카르니틴이랑 아르기닌이에요. 그래서 걔네들을 넣어줘서 영양소로 같이 먹어주면은 단백질로 근육이 붙을 때 더 잘 붙을 수 있는 이런 접착제 역할을 하는 게 L카르니틴이랑 아미노산이거든요. 그래서 걔네들을 같이 먹어주는 거죠. 그러면은 뭔가 좀 아침에 단백질로 꽉 찬 몸이 돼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탄수화물 절대 안 먹거든요. 탄수화물을 먹으면은 힘은 나는데 되게 또 배고파요. 웬만하면은 탄수화물을 최대한 안 먹고 단백질 위주로 먹고, 거기다가 커피를 마시는데 방탄커피. 방탄커피는 어떤 거냐면은 커피에다가 MCT 오일이랑 기버터를 넣어서 만든 커피인데요. 저도 이거를 최강의 식사라는 책을 보고 알았어요. 근데 최강의 식사를 만든 사람이 바이오 해커라고 해서 내 몸을 내가 해킹해서 어떻게 살이 안 찌면서 힘이 잘 나고 에너제틱한 삶을 살면서 성공할 수 있느냐, 이런 거를 바이오 해커 해가지고 자기가 만든 책인데 되게 재밌어요. 한번 읽어보세요. 거기에서 나온 게 방탄커피인데요. 방탄커피에 들어가는 건 MCT 오일. MCT 오일이 몸을 케톤화를 만들어줘요. 그래서 몸이 케톤 상태가 되면 지방을 타는 몸이 돼요. 그러니까 지방이 쌓이는 몸이 있고요. 지방을 타서 에너지를 내게끔 하는 몸이 있어요. 그거를 케톤 상태라고 하는데 그 케톤 상태로 들어갈 수 있게끔 하는 게 MCT 오일이에요. 그래서 MCT 오일을 이런 커피 아메리카노에다가 한두 방울 타고, 그 다음에 기버터, 버터 중에서도 조금 더 질이 좋은 기버터를 넣고 그거를 막 저어서 얕은 거품이 나게끔 해서 먹으면은 그게 아침에 정신도 말짱하고 또 brain의 그 영양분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사실은 당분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머리가 좀 기운 빠지고 공부 좀 잘 안 되고 집중력 없을 때 초콜릿 딱 먹으면 뇌가 풀가동을 하는데, 옛날에는 당분, 탄수화물만 뇌의 영양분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새는 MCT 오일로 만들어진 케톤 자체가 brain의 주요 그 에너지 요소가 된다고 밝혀졌거든요. 그래서 MCT 오일을 먹어줘서 이제 머리를 더 잘 돌리게 하는 거죠. 아침에 아침형 인간이 될 수 있는 거죠. 기버터를 넣으면은 또 버터다 되니까 이제 배가 부른 상태가 오랫동안 포만감이 가도록 해요. 그래서 아침을 좀 방탄 커피가 많이 보호를 해주는 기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걸 만들어 먹었는데 점점 바빠가지고 그 다음에는 방탄 커피를 사 먹었거든요. 근데 너무 미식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탄커피를 만든 시초자가 만든 홈페이지가 있어요, 외국에. 그래서 외국 사이트에서 해외 배송을 해서 그 가루를 먹어요. 그 가루를 사면은 그냥 내가 먹는 아메리카노 커피에다가 그거를 한 스푼 넣어서 이렇게 하면은 바로 방탄커피가 돼요. 맛도 여러 가지여서 맛도 괜찮고, 그래서 그거를 4년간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제가 다이어트 할 때 가끔 혼자서 의지력이 떨어지면 멤버를 모집하거든요. 한 3, 4명? 그러면은 3, 4명 할 때 다 방탄커피 먹으라고 해요. 그러면 같이 먹으면서 으쌰으쌰 하면 되게 기분 좋게 살을 뺄 수 있더라고요.
의외로 역효과 나는 다이어트 음식이 있나요?
의외로 역효과가 나는 다이어트, 처음에는요, 이 야채를 많이 먹으려고 사람들이 드레싱을 많이 뿌려 먹거든요. 근데 야채를 먹는 거는 다이어트에서는 마이너 요인이에요. 메이저가 있고 마이너가 있잖아요. 우리 메이저 과목 국영수가 있으면 마이너 과목은 이제 예체능이잖아요. 그러면은 야채는 예체능이에요. 근데 사실은 그 메이저가 단백질, 물이랑 잠이 훨씬 메이저거든요. 그러면은 이 마이너한 야채를 먹기 위해서 사람들이 거기다가 뭔가 달달한 드레싱을 먹어요. 근데 그 드레싱 자체에 액상과당이나 달달한 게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야채를 먹으면서 액상과당을 같이 먹는 경우들이 있어서 사실은 야채에다가는 올리브유나 소금, 후추 정도는 괜찮아요. 근데 거기에 이제 달달한 요소가 들어가게 되면은 오히려 설탕 함유가 높아져가지고 조금은 살이 더 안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제가 이것도 얘기하고 나서 사람들이 되게 많이 뭐라고 했는데 요거트. 요거트가 의외로 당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시중에 파는 요거트를 아침에 맨날 좋다고 먹는 사람들이 살을 그렇게 못 빼요. 그래서 그것도 저도 이거를 이해를 못했는데 최강의 식사라는 책에 보면은 자기가 아침에 이렇게 출근을 했는데 저 뚱뚱한 여자 직원은 오늘도 아침에 요거트를 먹고 있네. 그러면 속으로 웃으면서 저 여자는 평생 살 못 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트 안에서도 안에는 이제 당분이나 아니면은 살이 찌는 요소들, 그리고 뭐 과일 같은 게 같이 들어있으면은 오히려 그게 살을 못 빼게 하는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전에 그 영상을 찍었더니 진짜 댓글이 엄청 많이 달리면서 아침에 먹지 마라, 아침에 이걸 먹어서 살이 안 빠집니다라고 제가 릴스를 짧게 찍었는데 그걸로 한 팔로워가 10,000명이 늘었거든요. 그게 몇백만 view를 봤는데 거기 댓글이 너무 많이 달렸는데 보니까 그릭 요거트는 안 되나요? 수제 그릭 요거트는 어때요? 하고 댓글 되게 많이 달렸거든요. 근데 수제로 만든 그릭 요거트 안에서도 사실은 제일 확실한 거는 혈당 측정기예요. 혈당 측정기 딱 달고 그릭 요거트 드셔보세요. 그래서 혈당이 괜찮으면 오케이. 근데 그때 혈당이 뜨거나 아니면 그런 어떠한 같이 먹었을 때 내가 혈당 스파이크를 치고 있는 게 눈으로 보인다면은 그거는 확실히 피해주는 거예요.
당근과 양배추를 활용한 음식이 뱃살 빼는데 좋다고 합니다. 효과적으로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당근과 양배추는 뱃살 빼는데 좋다고 누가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근과 양배추는 마이너예요. 그래서 메이저를 잘 먹고 나서는 얘를 솔직히 잘 안 챙겨 먹어도 괜찮기는 하는데, 내가 메이저를 잘하고 있다, 나는 국영수를 잘하는데 예체능도 잘하고 싶어, 그렇다면은 당근과 양배추는 뱃살 빼는데 좋다고 하니까 더 먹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당근은 익혀서 먹어가지고 당근의 베타카로틴이 지용성이어서 기름이 볶으면 흡수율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당근 볶아 먹으면 되게 몸에도 좋고 맛도 좋아요. 근데 사실 아삭아삭 이렇게 토끼처럼 이렇게 깨무는 맛이 있어서 그렇게 먹어도 좋고요. 저는 볶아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볶을 때 소금 후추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겠죠. 그리고 양배추로 살 뺐다라는 사람들 많이 봤었거든요. 근데 솔직히 양배추는 어떤 조그만 뭐 성분들, 영양분들은 있겠지만 배가 부르기에는 조금은 저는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단지 얘를 먹어서 내가 조금 더 다른 음식을 적게 먹을 수 있고 식감을 높일 수 있고, 그리고 양배추 속에 있는 설포라판이라는 것이 생으로 먹을 때는 항산화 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몸이 좀 피곤하거나 아니면 노화됐을 때 이런 양배추 같은 거를 먹는 것도 하나의 도움이 될 수는 있겠죠.
혈당 다이어트에 땅콩 버터도 좋다고 하는데요. 효과가 있나요? 있다면 똑똑하게 먹는 법도 알려주실 수 있나요?
요새 땅콩버터 이야기 유튜브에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저는 땅콩버터를 그래서 조금 먹어봤는데 일단 저 입맛에 안 맞았고 텁텁했고 저는 맛이 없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버터다 보니까 배가 부르겠죠. 그래서 진짜 배고플 때는 한 스푼씩 먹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식전 또는 간식 대용으로 살짝 먹는 거는 뭐 진짜 도움이 된다 할 수 있겠지만 그것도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뭐 혈당 측정기 해보면 압니다. <laughs> 이거 먹고 너무 뜨시면은 안 먹는 게 좋고요. 하지만 이게 다른 음식이 들어오는 거, 그러니까 뭐 흰밥이 먹고 싶고 떡볶이 땡기고 라면 땡길 때는 조금 버터나 땅콩 들어있는 걸로 살짝 먹어주면은 아무래도 조금은 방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면을 못 끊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라면 먹으면서 뱃살 뺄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라면은 뱃살을 뺄 수는 없고요. 뱃살을 너무 많이 찌지 않게 약간은 버퍼하는 방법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 딱 다 시켜보면 잘 빠지고 있는데 보면은 몰래 몰래 먹어요, 라면을. 그래서 특히 혈당 뜰 때 보면 어젯밤에 뭐 드셨어요 이러면은 몰래 라면 드시는 게 혈당이 다 나오는데 저도 혈당 그래프 같이 보거든요. 그래서 라면을 굳이 먹고 싶다면 만약에 치팅 데이를 해서 나는 이때는 꼭 한 젓가락이라도 먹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계란을 많이 넣어서 드세요. 그래서 계란은 단백질이잖아요. 그래서 모든 음식을 먹을 때 계란을 다 시키세요. 삼겹살 먹을 때 계란찜 시키시고, 요새 보쌈집 가서도 계란찜이 있어요. 그래서 계란찜부터 드세요. 그리고 제가 사실 저는 육안의 닭갈비 <laughs> 좋아하는데 거기서 맛있게 먹을 때도 항상 계란찜 먼저 시켜서 얘부터 먹으면은 그 다음 음식이 조금 들어가요. 그래서 라면을 먹을 때도 계란 한 2개 막 풀어가지고 라면 면부터 먹지 말고 계란부터 드시고 면을 드시고 거기다가 콩나물, 파 같은 거 팍팍 넣어가지고 약간 어쨌든 면을 조금 덜 먹게끔 할 수 있는 식감 있는 것들을 넣어서 먹으면 좀 나아요. 네. 면이 탄수화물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면을 잘라서 반만 넣고 나머지는 계란 2개에 거기다가 막 콩나물, 숙주 같은 거 팍 넣고, 그리고 라면 스프도 그 스프만 넣는 게 아니고 뭐 청양고추라든지 아니면 그냥 식감을 낼 수 있다는 것들을 좀 넣어서 그렇게 먹고, 또 어떤 방법을 보니까 또 치즈를 넣어서 먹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얘를 버퍼해주는 방어막들을 좀 하는 게 좋아요. 이런 거는 사실 떡볶이 먹을 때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떡볶이 되게 좋아하는데 먹으러 갈 때는 계란을 꼭 2개씩 삶은 계란을 같이 시켜요. 그래서 삶은 계란을 먼저 먹으면은 <laughs> 떡볶이가 안 먹혀요. 근데 삶은 계란도 맛있잖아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게 먹으면.
야식으로 먹어도 괜찮은 음식이 있을까요?
제가 배고플 때 야식 먹을 때는요, 우유나 단백질 드링크 먹어요. 그리고 만약에 닭이 땡긴다, 양념치킨 시키지 말고 구운 치킨, 그래서 닭가슴살 이런 것들 먹으면은 그나마 좀 나아요. 근데 만약에 밤에 뭐 감자칩, 의외로 감자칩이 얇게 생겨서 살이 안 찔 것 같잖아요. 이 얇은 거 먹고 나서 혈당이 대박 뛰시거든요, 보니까. 그래서 이런 튀긴 음식 이런 걸 최대한 피하시고 야식으로 먹을 때는 계란 찜, 삶은 계란 아니면은 계란 후라이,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단백질 드링크는 우유 데워서 먹어요. 저는요, 얼굴이 예쁜 거는 뭐 누구나 돈 쓰면 예뻐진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 예쁨의 가치가 있으려면 어쨌든 남다른 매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매력이 있어야 사람들이 나한테 호감을 갖고 내가 이야기를 할 때 그 이야기에 같이 손을 잡고 어떤 뭐 작업을 한다든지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 나를 면접에서 뽑아준다든지 인생에 새로운 기회가 생긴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성형이라는 것이 단순히 외모만 어떻게 막 이렇게 외부에서 바꿔주는 것만이 진짜가 아니라 진짜 내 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좀 아름답고 그리고 건강하게 바꾸는 것, 결국에는 삶을 다시 설계하는 게 진짜 저는 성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의 모토는 얼굴 성형도 되지만 얼굴 성형, 몸 성형, 마음 성형, <laughs> 그리고 인생 성형까지 저는 다 같이 건강하게 하는 것을 설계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몸과 얼굴 그리고 마음까지도 자신을 믿고 저속노화로 갈 수 있는 그 여정을 끊을 수 있도록 시작하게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쓴 저속노화 다이어트의 정석은요, 사실은 노화는 저속으로 되지만 다이어트 방법은 가속으로 빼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살쪄 있는 거는요, 어쩌면 응급상황이에요. <laughs> 응급상황일 때는 응급실 가셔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응급상황일 때는 좀 빠르고 효과적으로 뺀 다음에 그 다음에 비행기 1등석에 타서 저속노화로 가는 아주 편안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제가 그렇게 살고 있거든요. 이왕 살 뺄 거 그냥 팍 빼고, 그리고 루틴을 잘 지켜서 저속노화로 편하게 사는 거, 저는 그게 되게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계속 살 안 빠지고 스트레스 받으면서 몇 년간 계속 이렇게 괴롭게 살면서 여러 가지 성인병, 그리고 또 옷도 안 맞고 또 피곤하고, 이게 짐이 계속 계속 달라붙어요. 이러면은 응급 상황이 계속 되다 보면 어느 순간 지쳐서 쓰러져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을 읽으시면서 저속노화 다이어트 하시고 가속감량 하시고 저와 같이 1등석 타면서 인생을 좀 더 아름답고 즐겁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